패킹까지 투명해서 유리처럼 깨끗해 보이는 NF LOCK 식재료 보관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키친타월을 깔고 마늘을 보관해주면 뽀송하게 좀 더 오래 보관이 가능해요. 갓 찐 밥을 소분해서 넣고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셔도 안심. 수박은 먹기 좋게 썰어서 담아주세요. 물 빠진 트레이가 있어서 무르는 현상도 현저히 줄어들어요. 양배추는 사 등분으로 잘라서 가운데 윗부분은 쪄서 드시고요. 심지에 붙어있는 부분은 썰어서 볶음용, 가늘게 채 썬 양배추는 샐러드나 샌드위치에, 두부는 약간의 소금물에 담아 냉장 보관하시면 부드러운 식감을 유지해주고 미생물 번식을 막아준답니다. 깨끗이 씻은 방울토마토도 담아주시고요. 물 빠짐 트레이가 함께 있는 용기에는 무르기 쉬운 대파와 과일을 담아보세요. 쌈채소도 키친타올로 감싼 후 세워서 보관하시면 좀 더 싱싱하게 오래 보관하실 수 있어요. 견과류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면 신선도를 연장하는 데 도움이 돼요. 뜨거운 음식을 담아도 환경 호르몬 걱정 없고 냄새나 색배임 거의 없어서 오래도록 새 것처럼 사용 가능한 안전하고 투명하고 가벼운 NF LOCK 단독 특가로 준비한 우리의식탁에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